선수가 발표되고 나서 저도 핸드폰을 이렇게 내리면서 봤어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다트스터디의 이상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갑작스럽게 라이브 방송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보셨으리라고 생각되지만은 오월 팔일부터 십일까지 삼 일간 치러진 슈퍼다트 이천이십사에서 삼 위라는 역사적인 업적을 돌아온 최민석 선수 모셨습니다. 와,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라이브를 보고 계신 그리고 기다리고 계셨던 팬분들께 한번 인사 부탁드립니다. 이쪽 보고 하시면 되고요.
안녕하세요. 다트 선수 최민석입니다. 길게 할까요?
<laughs> 네. 아니 뭐 따로 뭐 수식이 필요 없으니까. <laughs> 네네네. 그걸로 다 됐다고 봅니다. 네, 최민석 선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뭐 저야 뭐.
네, 너무 고생하셨고 정말 거의 뭐 울면서 봤는데 <laughs> 지금 현재 있는 곳은 지금 최민석 선수가 운영을 하고 있는 수원 인계동의 더원다트입니다. 최민석 선수께서 직접 운영을 하시고 있는 데죠. 어, 샵 소개 간단하게만 좀 부탁드릴까요?
어, 안녕하세요. 여긴 지금 제가 운영 중인 더원 다트라고 하고요. 여기 수원 인계동 쪽에 있고, 음, 제가 뭐 연습도 할 겸, 그리고 뭐 많은 분들이랑 이제, 이제 다트 하시는 분들을 만날 수 있는 장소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서 티칭도 하고 있으니까, 음, 뭐 티칭도 여러 가지 프로그램으로 하고 있으니까 한번 들리셔갖고 뭐 저랑 인사도 좀 하시고, 그리고 와서 티칭도 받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와셔 여기 커피 맛있어요. 커피 드시러 꼭 한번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저도 이제 더원다트를 몇 번 오기는 했지만은 얘가 이제 처음에는 슈퍼다트 연습하려고 시작이 된 거잖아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일단은 뭐 티칭도 하면서 이제 최민석 선수랑 직접 만날 수 있는 공간이 됐고 시스템도 되게 잘 돼 있어요. 근데 가격이 되게 저렴하다고.
그렇죠. 제가 연습을 하려고 만든 공간이기도 하고, 뭐 이렇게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뭐 많은 분들이 와서 연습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시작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닥 부담은 안 되실 거예요.
음.
그냥 같이 오셔갖고 연습도 하고 얘기도 하고.
네, 네, 맞습니다. 음. 최민석 선수가 상주에 있다라는 것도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닌가.
아, 제가 매일 상주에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거의 매일 계시잖아요.
네.
매일 계시고 뭐 티칭도 약간 뭐 예약 안 하고 즉석에서 할 때도 가끔 계시, 있으시고, 네네네, 있으시고, 그리고 진짜 커피도 맛있고 밥이 맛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laughs> 제가 여기서 그 예전에 갈비찜 한번 먹고 완전히 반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있는데, 아, 그 저 단톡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예, 단톡에서 이제 보면은 메뉴가 올라온단 말이죠.
단톡 있어요. 아, 네.
그러면은 제가 집에서 여기까지 한 시간 반이 걸리는데
<laughs>
아, 너무 먹고 싶은데 올 수가 없어요. <laughs> 너무 메뉴도, 예, 다양하고 뭐 그렇습니다.
저도 너무 좋아요.
예, 그러니까요.
맨날 맨날 맛있는 밥이 차려지기 때문에
음. 아, 근데 이게 되게 그 다트 하시는 분들은 이상적인 샵이에요. 왜냐면 그 아지트처럼 하면서 연습도 하고 그리고 티칭도 되고 거기다가 용품도 팔고, 네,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아마 뭐 근처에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근처에 안 계시더라도 맘먹고 한 번씩 오시면은 상당히 괜찮은 샵이 아닐까, 네, 싶습니다.
뭐 다트를 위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오롯이 진짜 다트만을 위한 공간으로 지금 만들어 놨는데 사실 이게 수입은 안 되거든요.
어.
<laughs> 제가 이제 장사를 해봐서 아는데, 예, 예.
근데 아니 연습을 하자 대신에 어, 연습할 수 있는 대신에.
아니, 그죠, 그죠. 그러니까 연습을 하는 거지 이게 수입적으로는 <laughs> 조금, 네네네.
어.
어, 그건 그렇고 저희가 일 대일 그 인터뷰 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아, 기억나죠.
저희 예전에 용산에서 했었던 거, 그게 이천십칠 년도 유월이거든요.
예, 어, 기억나죠. 어.
<laughs> 근데 이제 그때 인터뷰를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쭉 일 위 쓸고 그 다음에 프로 시작하자마자 예선 탈락해가지고 <laughs> 저희가 했잖아요.
음, 음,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죠? 그때 기억나시죠?
아, 기억나죠.
네네네. 그래가지고 그때 그 저 뭐야 스폰서도 파트너십 하는 거 부담된다. 어, 이제 세계대회 우승해야 뭘 좀 하지 않겠냐. 근데 이제 결국 한 지금 육, 육 년, 칠 년이 지났는데 이천이십사 년에 진짜로 그냥 세계 랭커의, 예, 반열에 오른, 네, 그런 위엄을 달성을 했습니다. 일단은 뭐 다른 거보다 어떠세요? <laughs> 느낌이 어때요? 이런, 이런 거 하면.
어, 요거 너무 좋아요. 요거.
예, 일단 지금, 예, 저희 이제 시작하기 전에도 <laughs> 얘기했는데 트로피가 크고 좋-, 예, 크고 좋다고.
이게 이제 트로피가 간지 있어. 아, 간지가 있어. 어.
어, 그,
다른 뭐 트로피 뭐 솔직히 많이 받았지만 뭐 이렇게 무게감이 있어요, 확실히.
그죠? 음, 맞습니다.
무겁기도 하고, 어, 무겁기도 하고.
네, 묵직하고 그 이제 전시할 맛 나는 <laughs> 전시할 맛이.
아, 맞아.
예.
집에, 집에 트로피 두는 장이 있는데 집에다 이렇게 두려고 했는데 안 들어가.
네네네. 아, 아.
커서. <laughs> 커서 안 들어가. 아,
<laughs> 안 들어갈 정도. 아, 탐난다.
아, 좋아요. 그래서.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입고 있지만, 예, 굿즈입니다. 그 슈퍼다트 굿즈와 지금 이제 그때 쓰신 배럴, 그죠?
음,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전시를 해놨는데 그 더원다트 오시면은 전시품도 보실 수 있어요. 이거 말고 다른 것도 더 있고.
아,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걸 이제 입고 계신 분들을 많이 봤거든요.
네. 네네.
슈퍼다트 가서 이제 사갖고 다 입더라고요.
예, 그죠, 그죠. 근데 생각보다 재질이 엄청 좋네요.
저는 그래도
그 영상에서 봤을 때 그냥 그랬거든요.
나는, 나는 안 입어봐서 모르겠네.
아, 그래요? <laughs>
나보다 먼저 입어.
제가 오늘 빌려서, 빌려서 입은 건데 너무 탐나요.
이게 <laughs> 아니 이게
<laughs> 지금 너무 힘들어.
이게 나는 이제 선수니까 거기 이제 참가를 했고 그러면 이제 선수들한테 무언가 이제 굿즈 같은 거는 하나씩 주지 않을까?
<laughs> 네. 네네네. 네, 네, 그죠. 음, 그죠.
안 줘.
아, 짤 없죠. 얄짤 없어요.
예.
얄짤 없어.
돈 주고 샀어. <laughs> 이거 생각보다 비싸.
<laughs> 이거 가격도 비싸요. 만천, 만천엔인가?
네, 너무, 어, 어, 맞아, 맞아.
만천엔인가 그런데 이거 온라인으로도 판매 안 했고요.
어, 어. 갖고 싶어갖고 일단 돈 주고, 돈 주고 샀죠.
예. 그 자리, 자리 그 관중석 중에서도 S석하고 A석이 또 저 그게 또 달랐어요.
아, 맞아, 맞아. 네, 틀려요.
예, 그 저 굿즈가 또 달랐고 그래가지고 저 그때 부탁할래다가 아, 너무 비싼 거예요.
<laughs> 어.
너무 비싸가지고 부탁을 안 하고 그냥 카드 하나 사달라. 그러고 나서 <laughs> 왔는, 와서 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 야씨.
이거 뭐 이 옷을 뭐 만천엔 이게 아니고 이 옷이랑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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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세트 있어요.
이거 여기 이렇게 보이시려나?
예, 예, 여기 네네 지금 깡통.
이거 깡통 줘요, 깡통. 이거 쓰레기통 같이 생겼는데 이 깡통에 옷이랑 뭐 그냥 예, 카드랑 이런 거 들어가 있죠.
예, 쓰레기통, 쓰레기통. 네, 다 들어있죠 여기에. 네네. 지금 이제 여기에 이제 카드 들어있고 뭐 저 뭐야 여러 가지 있습니다. 저기 제가 봤는데 예, 예, 그래가지고
음. 딱히 쓸만한 거 옷밖에 없어. 근데 <laughs> 문제는 카드는 뭐 소장용이니까 그건 소장용이니까 한데.
네. <laughs> 네네. 예, 그쵸, 그쵸, 그쵸. 아, 뭐 좀 말이 좀 세긴 했는데 일단, 일단은 이제 슈퍼다트에 대해서 네, 또 얘기를 하면은 그 소프트다트 최고 권위의 대회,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한번 얘기도 했었고, 저희 그 처음에 이천이십 나간다고 했을 때 제가 그 리뷰할 때도 했는데 소프트다트에서 요 정도 권위를 갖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네네. 그쵸, 그쵸.
뭐 이제 피사의 뭐 에이디에이라든가 뭐 그 정도급 돼야 되는 건데 사실상 이거는 그, 그 이 년에 한 번씩 열리고 거기다가 상금도 높고 총 상금이 이천육십만 엔, 지금 이제 환율 떨어져서 일억 팔천만 원, 그리고 일 위 상금이 천만 엔, 그리고 한화로 약 한 팔천구백만 원, 그리고 최민석 선수는 삼 위를 하셨으니까 네.
음. 아쉽죠. 아쉬워요.
<laughs> 이게 그리고 슈퍼다트가 그래요. 일 위만 엄청 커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거의, 거의 몰빵.
엄청 크고, 예, 몰빵으로 저 뭐야 천만 엔을 주고 그 다음에 이 위에서 갑자기 훅 떨어져요.
또 밑에 그냥.
<laughs> 그냥 훅! 그냥 반토막이 그냥 뚝 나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또 반토막이 나고.
이게 반토막이 아니잖아.
그렇죠. 삼분의 일 토막이죠. 삼분의 일 토막 내고 완전히 다 떨궈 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더 깎고 더 깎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제 제가, 제가 잠깐 보니까 우리 저 프로 대회 한 두 번 우승한 <laughs> 정도 그 정도 되더라고요.
어, 삼분의 토막. 아니야. 근데 이게 환율 떨어지지, 세금도 세.
아, 근데 환율도 떨어져가지고 <laughs> 예, 세금도 떼고 <laughs> 일본이 또 세금 떼, 예, 일본, 일본 맞아요.
일본은 세금이 세.
일본, 일본 대회가 그게 문제예요.
와.
세금이 많이, 많이 내가지고 세금을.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그냥 우리 저, 저 코리아 <laughs> 일 등 한 거랑 비슷하게, 예, 그렇게 됐는데 뭐 일단 예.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래도 경험이고 워낙 이제 제가 이 대회는 진짜 나가고 싶었던 대회고, 어, 꼭 한번, 그러니까 다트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이제 저도 이제 실력을 막 키울 때 영상들을 많이 참고를 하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음, 그죠, 그죠.
근데 그때 이 슈퍼다트 영상을 처음 봤었고, 이 슈퍼다트라는 대회를 그때 알, 알게 됐으니까 근데 너무 멋있는 거야.
음,
이렇게 봤을 때 하, 뭔가 핀 조명 막 위에서 딱 때려주고, 어, 뒤에 이제 관객들 막 환호성 치러주고 이런 대회가 이제, 예, 물론 이제 뭐 스틸이나 이런 뭐 영국이나 피디씨 이런 데 더 크죠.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완전히 그냥, 예, 완전히 집중해 버리잖아요. 그 선수한테만. 음, 음.
더 화려하고 더 큰 건 맞는데 이제 소프트를 하는 입장에서는 이 대회만한 그런 이제 퀄리티의 대회가 없다 보니까 정말 나가고 싶었던 대회?
예, 예. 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게 분위기가 다르잖아요.
그런 대회죠.
경기 분위기가.
맞아요, 맞아요.
우리 경기 이제 해외 경기 나가면 도떼기 시장이잖아요.
어, 많이 틀려. 아, 맞아.
막 모여가지고 막 그냥 막 경기하세요 막 하고 그냥 그 결승 나가도 누가 뭐 하기나 말기나 <laughs> 자기들 거 하기 바쁘고 이런데, 슈퍼다트는 오롯이 그 나온 선수들만 완전히 집중해주고, 그 다음에 그 집중된 선수들을 보기 위한 관중들이 와 있고, 그, 그 사람들은 선수여도 경기를 안 하잖아요.
그쵸. 이거는 이제 이런 경기, 경기 개념이라기보다는 쇼 개념이 더 강하죠.
네. 음, 그쵸, 그쵸.
이제 선수들을 초청을 해서 출연진이 되는 거고, 선수들이 관중이 있고 이런 이제 쇼 개념이 되는 거라서 이제 느낌이 많이 틀려요.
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쵸.
일반적인 대회랑은.
음, 맞습니다. 힘들게 나갔잖아요, 솔직히. 저희 그때 슈퍼다트 나간다고 할 때도 그 선발전 처음에 이천십구 년에 그, 그 이거 일 위 하면은 슈퍼다트 랭킹 포인트로 올라간다.
음, 랭킹 포인트.
그 해가 완전히 피크였잖아요. 다들 혈안이 돼가지고 진짜 빡셌거든요.
맞아. 어, 저도 그때는 힘들었어.
<laughs> 네, 그 해가 진짜 힘들었어요. 스탯이 다 높고 그 top 사에 있는 선수들 스탯이 다 높고 우승하기가 진짜 힘들었고, 그래서 진짜 이악 물고 <laughs> 이천십구 년에 진짜 이악 물고 했잖아요.
맞아, 맞아. 이게 그 지금 생각해보니 이천십구 년도 마지막까지 이게 결판이 안 났었던 거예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마지막까지 이걸 이제 그때는 이제 박현철 선수, 박현철 선수랑 저랑 이렇게 이제 포인트 차이가 얼마 안 났기 때문에 어, 그 마지막 호,
음, 음, 맞아요. 마크, 박현철 선수. 네. 둘이 양파전이었죠. 예. 몇 포인트 안 났어요. 그래서 우승, 한 명이 우승하고 한 명이 삼 위 이상 하면은 떨어지고 막 이랬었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저도 기억이 나는데 그때 정말 마지막에 마지막 라운드에 그 딱 그 마지막 경기 거기서 이제 박현철 선수가 사 위였나 해가지고 초반 한 삼 라운드까지가 거의 비슷했어요.
그 아니,
일 위, 이 위면 계속 거의 비슷비슷했고 그 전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인데, 마지막 라운드인데 그날 몇 강에 들어가냐.
예, 예, 마지막. 아, 아, 그죠, 그죠, 그죠. 예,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어, 웅이가 나 우승을 했고, 어,
한호희 선수가 우승, 예, 한호희 선수가 우승하고 이 위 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때 이제 확정되고
음,
코로나가 바로 터졌어요.
어.
그, 그때 제가 기억이 나는 게 네. 이천십구 년도 말에 확정이 되고 홍콩 더월드가 있었는데 홍콩 사태가 그때 터졌거든요, 먼저. 그래서 제가 그때 홍콩에 있었어요.
음, 아, 기억난다, 기억난다.
홍콩 사태가 터지고 그래서 더월드가 하나가 취소가 되네 미뤄지네 이러면서 막 지지부진하다가 그때 이제 코로나가 같이 들어왔죠.
어.
그때 이제 오지, 오지엔에서 이제 오지엔 하는 도중에 코로나가 시작이 돼가지고 무관중 경기하고 그러고 나서 갑자기 이제 삼월달, 이월, 삼월쯤에 어, 슈퍼다트를 좀 미뤄야 된다. 근데 언제 어느 날짜에 미루는지는 아직 모르겠다. 요렇게 이제 시작이 됐다가 완전히 그냥 <laughs>
완전히 깜깜무소식.
예, 아예 그러고 나서 소식이 아예 끊겨버렸죠. 이천이십 년도에 다트 챔피언십 우승할 때 그때가 제일 폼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원래는 슈퍼다트 준비를 하고 있었으니까 완전히 폼 올려놨는데 그때 이제 그게 좀 아쉬웠죠.
저도 아쉽죠. 그, 그 부분은 조금 저도 아쉬운 감이 많이 있어요. 준비를 그만큼 이제 열심히 했었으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아쉬운 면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그 시기가 지나고 지금 이번에 대회를 치르면서 그 생각은 해- 해봤어요. 그때 당시 이제 대회가 열렸으면 어떻게 됐을까?
음, 음.
뭐 그때 당시 대진표가 나와 있었던 상황이니까.
그죠, 그죠. 예, 나와 있었죠.
근데 이건 뭐 지나고 와서 생각하는 거니까 뭐 어, 어떻게 될지 몰랐겠다.
<laughs> 맞아요. 그때는 안 했으니까. 음.
왜냐면 그때 당시에 하루키 선수도 워낙 폼도 좋았고 하니까 이건 승패를 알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맞아요. 되게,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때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대진표 딱 나오고 하루키 선수랑 대진한다는 거 듣자마자 아씨. <laughs> 왜냐면 그 전년도 슈퍼다트 우승자고 거기다가 그 이천이십 하기 전에 폼이 되게 좋았어요.
맞아.
그 하루키가 계속 폼을 올려놓는 상태여가지고 아 진짜 쉽지 않다. 그래가지고 있었는데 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laughs> 그 대신이 아 차라리 하루키가 낫다가 돼버렸어. <laughs> 예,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러니까 대진이 저는 이렇게 바뀔 줄은 몰랐었고 이제 이제 어, 인원수 어, 시드가 있지 않을까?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시드 줄 줄 알았죠. 예, 솔직히. 예. 음, 음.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그 이전에 뽑힌 선수들이니까 있지 않을까 했는데 막상 <laughs> 개요가 나왔는데 아니더라고.
음, 음. 예, 맞아요.
나는 어,
완전히 뒤통수를 제대로 맞았죠.
뭐 뒤통수라기보다 뭐 경기하는 거니까 할 수는 있는데 일단 시드가 없었고 거기에 이제 선수 선수가 이제 저도 그때 선수가 발표되고 나서 저도 핸드폰을 이렇게 내리면서 봤어요.
네네네, 맞습니다.
이렇게 <laughs> 나 누구랑 하지 쪼으면서 이렇게 누구지 누구지 이렇게 하는데
아, 쪼아서. <laughs> 아, <laughs> 그때 고토가 나와가지고. 아, 진짜.
아, 이거 씨.
아, 그때 고토가 어느 정도로 힘들었냐면, 그 일본 그때 완전히 다 제패하고, 재팬 다 제패하고 막 뭐 혼자 막 날아다닐 때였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그때 그거 이제 대진 보고, 아, 제가 이제 고토 선수 영상들을 많이 보진 않았을 때, 보진 않았고, 대신에 소식은 계속 들리잖아.
네네네.
우승했다, 우승했다, 계속 우승했다라는 거야.
거기다가, 거기다 주변에서,
그래서 오, 잘하, 잘하는 친구구나. 엄청 잘하는 친구구나.
<laughs> 주변에서 더 난리였잖아요, 진짜.
어. 근데 막상 이렇게, <laughs> 이렇게 원래 선, 선수 영상을 그렇게 많이 보지 않았는데 그걸 보고 바로 이제
네. 찾아봐. <laughs> 바로 찾아봐.
바로 영상 막 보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잘하더라고.
네, 잘해요.
<laughs> 진짜 잘하더라고.
너무 잘하고.
그래서 아, 잘하는구나.
네.
그런 거죠. 항상 선수들은 이제 상승세를 타는 선수가 있고 이제 하락세를 타는 선수들이 있는데 뭐 주기적으로 당연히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고 하는 건데 한참 이제 올라가는 선수죠.
네네. 음, 음. 네, 맞아요.
그리고 나이도 상당히 어리고 어떻게 보면 일본 이제 다트 시장에서 세대 교체가 됐다 뭐 이런 말들이 나올 정도로 이제 고 나이 또래 선수 몇 명이 있잖아요.
어리고, 예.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눈에 띄는 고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딱. 근데 딱 걔네들이 다 올라왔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선수들 중에 하나고 그 중에 제일 잘하니까
음, 맞습니다.
당연히 이제 아, 올라가는 폼은 잡기가 솔직히 쉽지 않거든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걱정 많이 했죠, 저도. 그러니까 사람들한테는 태연하게 말을 해. 그냥 아, 할 수 있지. 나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뭐. 그런데 속으로는 걱정 많이 되죠.
예. 예, 이제 아마 주변에서 더 난리였을 거예요.
아, 맞아, 맞아.
어떡해요? 막 이러면서.
어, 하필 왜?
<laughs> 하필 왜?
음.
<laughs> 왜?
그리고 막 이제 고토 팬, 팬도 있어.
그리고 또 <laughs>
어, 제가 고토 팬인데, 어, 정말 보고 싶은 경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laughs> 아니 지라는 것보다 보고 싶은 경기이긴 한데 나는 나는 하기 싫은 <laughs> 경기인 게 맞지.
맞아. 어. 지라는 건가? 음, 죽겠, 죽겠는데 진짜.
솔직히 부담도 되고
아, 진짜. 막 그때 그 왜 알 거예요. 그 주변에 진짜 친한 동생들은 괜히 이제 쉬쉬하고 괜히 이제 언급 안 하고 혹시 눈치 보일까 봐.
다들 응원은 해요. 이렇게 아, 할 수 있지.
그럼요, 그럼요. 응원하죠. 음, 음,
최민석인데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부담돼.
음. 아, 부담스럽죠.
맞아.
솔직히 고토 그 재팬 한번 해서 고토 우승하고 스탯만 보고 있으면은 막 한숨 나오거든요. 그 전, 전 스탯이 다 막 높으니까.
음.
음, 그래놓고 솔직히 말해서 코리아는 수준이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안 가니까 아무리 예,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러다 보면 이제 그 최민석 선수가 막 이렇게 해서 우승을 해도 전체 스탯으로 놨을 때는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현실이니까.
왜냐면 그 정도 안 높아도 이기니까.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이건 좀 조금 그런 말이긴 한데, 어, 예, 그 현실이에요, 현실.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시장 규, 어, 시장 규모상 어쩔 수 없죠.
예, 그게 현실이에요. 예, 예. 네, 그렇죠. 예, 뭐 결승, 결승이나 가야 막 따당따당, 아니면은 진짜 그 top four 선수들을 뭐 중간에 한번 만나가지고 진짜 막 치고받고 해야 막 스탯이 올라가는데, 그 막 고토 선수 같은 경우에는 육 점대 찍어도 막 지는 경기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막 다 이악 물고 하거든요.
맞아.
그, 그래놓으니 물론 뭐 온통 다 싹 쓸어가지고 우승은 했는데, 이제 저는 또 그런 걸 또 찾아보잖아요. 그리고 이제 전체 스탯 보면은 아, 이걸 어떻게 하지 이 생각밖에 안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아, 아무튼 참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올라갔죠. 네. 그날, 그날은 정말 <laughs> 많은 사람들 울렸어요, 진짜. <laughs> 진짜, 진짜 많이 울렸어요, 그죠? 뻑뻑 들어가, 예, 쾅쾅 들어가잖아요. 예.
쾅 하면서 울리는 소리가 있어갖고 딱 들어가는 순간.
네, 맞아요, 맞아요. 예.